천정을 완전히 위로 올려서 이 바닥과 가슴 사이 공간을 확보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툭 발을 가져오는 거죠. 나마스테, 이안요가원 원장 요가마님입니다. 오랜만에 특정한 동작을 자세하게 배워보려고 하는데, 엄밀히 따지면 특정 동작이라기보다는 동작과 동작 사이 연결되는 어떤 자세죠. 빈야사 수업에 빈번히 등장을 하는데, 빈야사 수업이기 때문에 흐름에 좀 방해가 될까 싶어서 안 되는 분들이 꽤 보여도 이걸 수업을 끊고 연습을 잘 안 하게 되기도 하고, 하다 보면 되기 때문에 또 딱히 막 집중 트레이닝을 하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영상을 찍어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공유해야겠다는 생각도 좀 늦게 한 것 같아요. 유난히 오늘 오전에도 수업을 하고 제가 출강도 다녀왔는데 이게 유난히 다 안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 끊고 연습 특훈을 하고 왔답니다. 양손 사이에 한 발 또는 두 발 가져오기. 안 되는 이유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겠으나 좀 제가 추려봤을 때는 첫 번째는 햄스트링이 짧은 분, 두 번째는 어깨가 약한 분, 그러니까 전거에 힘이 없는 분, 세 번째는 복부에 힘이 없는 분, 네 번째는 다 안 좋은 분, 1, 2, 3 다 안 되는 분. 그래서 근데 그것들을 해결하려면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고, 그리고 중급자분들이 이렇게 하고 계신지 한번 점검하면 좋을 법한 내용까지도 담았으니 꼼꼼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중급자분들과 자세 점검한 후에 초보자 버전 진행을 해볼게요. 그냥 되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 저도 그냥 됐었고 그냥 자연스럽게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방해 요소들이 없었기에 아마 잘 됐을 겁니다. 하지만 조금 더 정확하게 알고 근육을 쓴다면 안전하게 오래 진행해도 부상 없이 나아가서 조금 더 건강하고 탄탄한 몸을 가질 수 있는 동작이기도 하거든요. 핵심은 무게중심 이동입니다. 그죠? 특히나 무거운 골반 엉덩이의 무게중심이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될 수도 있고 중간에 다리가 걸려서 나만 안 되고 나만 힘든 동작이 될 수도 있거든요. 자, down dog에서 이제 동작을 해볼게요. 오른다리부터 하늘로 올려보겠습니다. 오른다리 하늘로, 지금은 골반 무게중심이 완전히 뒤로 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양손 사이 목표 지점에 오른발을 사뿐히 툭 갖다 놓을 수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제가 중급자분들한테 그냥 이제 권해드리고 싶은 또는 제안하고 싶은 건 반동 없이 순순히 근육의 힘만으로 위치를 바꿔보자는 거거든요.
반동을 이용할 수도 있죠. 하지만 가능하면 다시 한번 오른다리 뒤로 빼서 무게중심을 완벽하게 뒤로 보낸 다음에 오른무릎 구부려 가슴 앞으로 가져왔죠. 이때는 장요랑 복부 힘을 좀 써야 되겠죠. 그리고 고양이처럼 등을 동그랗게 말면서 무게중심을 이제 앞으로 보낼 준비를 하는 거야. 왼뒤꿈치 들어서 무게중심 앞으로. 당 여기 복부 힘 계속 써야 되고, 이제 여기서 앞쪽으로 왔을 때 핵심은 전거근 사용하는 거. 전거근 사용. 자, 등을 꼬집는 것과 반대로 윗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천정으로 완전히 밀어 올려서 이 바닥과 가슴 사이의 공간을 확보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툭 발을 가져오는 거죠. 물론 여기에서도 다리만 오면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쭉 끌어와서 엉덩이가 완전히 앞으로 와야지 다리를 앞으로 온전히 끌고 올 수 있습니다. 한 번만 더요. 왼다리 가볼게요. 무게중심이 완전 뒤로 갔다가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앞으로 툭. 이제 메인인 초보자입니다. Down dog부터가 무릎이 잘 안 펴지죠. 그리고 오른다리를 들었을 때 무게중심을 뒤로 보내기도 좀 어려워하세요. 그런데 여기서 골반을 앞으로 빼려면 햄스트링 우리가 짧은 경우가 많다고 했기 때문에 이게 안 따라와줘. 이렇게 안 따라와줘요. 그래서 항상 어떻게 돼요? 중간에 걸리죠. 물론 얼른 손이 도와줘도 괜찮습니다만 이렇게 되면 일단 심리적으로 나는 이 자세가 안 돼부터 시작해요. 그러면은 어쨌거나 몸은 신경의 지배를 받는 거기 때문에 그냥 위축되고 주춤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다리를 들었어요? 디딤발, 왼뒤꿈치를 번쩍 들어서 무릎을 많이 구부려요. 그리고 목표 지점을 바라보고 페이크를 쓰는 거예요. 약간 속이는 건데 연습할 때는 이 디딤발을 구부렸다 피면서 부릉부릉 시동을 걸어요. 마치 점핑할 것처럼. 그러니까 짧게 양손 사이에 마치 왼발이 갈 것처럼 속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왼발이 가려고 하는 찰나에 얼른 오른발로 바꾸는 거거든요. 다시 오른다리 하늘, 디딤발 부릉부릉 양손 사이 목표 지점 보고 뛸 것처럼, 마치 뛸 것처럼 오른발 툭. 반동을 이용하면 솔직히 100%, 그러니까 한 2, 3cm 차이 나는 것 다 포함해서 100% 성공률을 보이거든요. 어렵진 않죠? 반대쪽 해볼까요? 무릎 구부려져 있다고 이렇게 가정하고 부릉부릉. 마치 양손 사이에 디딤발, 오른발 보낼 것처럼 반대발. 그러면 양손 사이에 두 발 가져가는 것도 똑같아요. 양손 사이에. 양손 사이에 이것도 부릉부릉 마치 뛸 것처럼 따닥. 물론 초보자분들은 조금 휘청거리기도 하고 흔들리기도 하는데 확실히 효과는 좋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한 번에 연습을 이렇게 우리가 3번 정도 했다면, 그죠? 그러면은 한 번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되네? 자신감이 붙으면 그때부터는 어렵지 않게 이 자세가 그냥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그런 다음에 지속적인 수련으로 햄스트링도 좀 늘어나고 어깨도 강해진다면 앞에 우리가 했었던 그 중급자 버전으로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요. 최대한 무게중심 뒤로 가고 등 동그랗게 이 다리를 몸에 이렇게 끌어안아서 보유할 수 있는 힘을 가져야 돼요. 여기서는 조금 반동 이용해도 상관없죠. 그리고 골반을 최대한 앞으로 빼면서 어깨가 손목보다 좀 앞으로 나오는 힘을 쓰면서 그냥 그대로 자연스럽게 툭 갖다 놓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진짜 마지막 초보자분들은 내가 오늘 빈야사 수업이다 한데 항상 다리가 중간에 걸렸다 그러면은 한 다리 좀 늦어도 괜찮잖아요. 한 다리 들고 얼른 반동 툭 그 다음 동작 이렇게 연결하시면 빈야사 수업을 훨씬 매끄럽게 효율적으로 수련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뭔가 근본적인 해결책보다는 요령을 좀 알려드린 것 같긴 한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해보시고 성공하신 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요가마님이었습니다.